자, 이제 개념쎈 37쪽 원과 직선에서 원의 접선에 대한 개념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원이 있고 접선이 있어. 접선이라는 것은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이때 이 점이 무슨 점일까? 접점이야, 접점. 그래서 이 접선의 성질 하나를 지금 정리를 할 건데, 원의 중심. 자, 원의 중심 있잖아. 얘가 반지름이지. 접점하고 딱 연결시키면. 자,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다. 다시 한번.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 얘지? 얘가 접선이고 접선은 수직이다. 접선은 항상 수직? 뭐 이런 말이 있나? 접선은 수직이다. 접선은 수직이다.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을 이룬다 이거지. 다시 한번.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다 이거지. 자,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자, 뭐가 있냐? 원이 있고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쫙 있어요. 이렇게 접선이 쭉. 원 잘 그려지는 것 같은데? 자, 이거 반지름이 있어요. 이렇게 반지름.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다 접점을 지난 반지름 이렇게 해서 여기 수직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여기 수직이 되니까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를 뭐 예를 들어서 이 책에 보면 X로 돼 있죠? 여기를 Y라고 하면 X랑 Y 더하면 몇 도야? 90도죠. 뭐 이 당연한 얘기를 써놨어. 어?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원이 있고 원밖에 한 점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접선을 여기다가도 하나 그리고 여기다가도 하나를 쫙 그렸어요. 이렇게. 여기 이 원의 중심이 있어요. 이렇게. 얘가 지금 P야, P. 이렇게. 그러면 접점을 지난, 여기 접점이지? 접점을 지난 반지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지. 원의 중심 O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X라고 하고 여기를 Y라고 하면 얘는 지금 사각형이잖아. 사각형 다 더하면 몇 도야? 360도지? 근데 얘랑 얘 더하면 180도니까 X랑 Y 더하면 180도 되는 거죠. 뭐 당연한 얘기를 지금 써놓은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예제 1번에 1번 봅시다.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 있어서 접선을 쫙 쫙 그렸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 X를 구하래. 여기 40도야. 여기 AB고 이렇게. 여기 O야. 여기 P야, 이렇게. 그럼 여기 몇 도다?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다. 그러니까 X와 40도 더해서 몇 도가 돼야 돼? 180도 돼야 되지? 아, 그래서 X는 140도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도 똑같은 문제네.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쫙 그렸어. 이렇게. 자, 여기가 X야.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수직 수직 된다고 그랬지, 이렇게. 근데 여기가 130도야. 여기 5야. 이 두 개 다 몇 도야? 180도잖아. 그러니까 X는 또 50도가 된다, 그지? 뭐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가 있다, 이거지. 자, 요 밑에 있는 유제 문제들 한번 지금 쭉 풀어봅시다. 자, 이번에는 38쪽에 원의 접선의 성질. 여기서 원의 접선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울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원이 있고 원 밖에 한 점 P에서 이렇게 접선을 두 개를 쫙 쫙 그렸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결론부터 얘기하면 PA의 길이하고 PB의 길이 같아. 근데 그 이유를 설명해 보도록 하자. 자, 방금 전에 배웠듯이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 수직이지? 이렇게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다. 이렇게. 자, 그래서 PO를 쫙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그래서 삼각형이 두 개가 생겨. PAO하고 PBO. 자, 삼각형 PAO와 삼각형 PBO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일단 길이가 같은 게 뭘까? 길이가. 각 길이? 그래, AO. AO하고 BO가 반지름으로 서로 같겠죠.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PAO. 각 PAO가 직각이잖아. 그지? 각 PBO도 직각. 그래서 얘는 90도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PO는 공통으로 같죠? PO는. 그럼 얘는 무슨 합동일까? 오늘만 몇 번 나오는지 모르겠어. 자, 여기서 PAO 직각 R AO BO, PO는 공통, 빗변, 나머지 변. 그러니까 RHS 합동이죠. 자, 삼각형 PAO하고 삼각형 PBO가 RHS 합동이 된다. 합동이 되면 완전히 포개어지는 거지? 그럼 PA하고 PB가 완전히 포개지겠지? 아, 그래서 PA와 PB의 길이가 같다 이거지, 이렇게. 그러면 가에 들어가는 놈은 뭐야? 가에 들어가는 놈. 90도, 얘가 가가 되겠지. 나에 들어가는 거는 AO, AO 뭐 AO, 아, OA라고 해야겠다. 책에서는 지금 OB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OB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OA라고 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자, 그다음 PAO와 PBO가 RHS 합동. 그래서 PA와 PB가 같다 이거죠. 이렇게. 그럼 밑에 있는 뭐 유제 문제 같은 것들을 보면은 그냥 눈으로 그냥 암산으로 풀 수 있다 이거지. 이렇게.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들 지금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 39쪽의 삼각형의 내접원에 대해서 봅시다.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삼각형이 안에서 접하는 원, 내접원이지, 내접원이 있단 말이야. 자, 그럼 원과 얘가 접선이 되겠지? 접선과의 교점, 이 접점 DEF라고 했을 때 여기가 X라고 해봐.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게 지금 보면 결국에 요게 원밖에 한 점이야. 그리고 얘가 접선, 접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AD의 길이가 X면 여기도 X가 되겠지. 여기가 X가 된다. 똑같이 이렇게. 그리고 얘도 접선, 접선이니까 그러니까 요 길이, 요 길이 같다는 거지. 그러면 또 요 길이하고 또 요 길이도 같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Y면 또 BD도 Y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도 Y가 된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CF하고 CE가 같다 이거지. 그러면 여기가 Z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여기 X하고 여기 Y하고 Z를 두 배로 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시 말해서 둘레 길이 합과 같다 이거지. 뭐 얘는 그렇게 중요한지는 모르겠어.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둘레 길이 합인데 얘는 어떻게 구한다? X 더하기 Y 더하기 Z 거기다 두 배 해주면 된다. 어떤 뭐 대단한 공식이 아니라 얘는 그냥 접선의 성질, 접선의 길이가 같다. 그것만 이용하면 될 것 같아. 문제 나오면 거기에서 한번 해보기로 하고, 그러면 여기서 또 어떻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냐? 거기에 우리 개념이 나와 있는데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원의 내접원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렇게 내접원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됐을 때 삼각형 ABC가 있고 이렇게. 자, 그럼 이 넓이를 어떻게, 내접원이 있을 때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여기서 뭐 여기가 C라고 하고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가 B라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3등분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 쪼개고 이렇게 쪼개가지고 밑에 있는 놈, 여기가 O야, 원의 중심 I라고 해야겠다. I. 자, 원의 중심 I라고 해봅시다. 내접원이니까 요 안에 밑에 있는 놈하고 옆에 있는 놈 이 세 개를 더해주면 이 전체 넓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이거지. 2분의 1 곱하기 밑변 A 곱하기 높이는 반지름 R이 된다 이거지. 여기서 이 높이 얘를 small r이라고 해봅시다. 이렇게 small r. 그럼 여기도 r이고 여기도 r이고 여기도 r이겠지 다. 그럼 AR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또 요 놈의 넓이 요만큼 AIC, 요 놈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R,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R, B 곱하기 R. 그 다음 얘는 이쪽에 있는 요 놈은 2분의 1 곱하기 C 곱하기 R 이렇게. 높이가 지금 다 반지름이 된다 이거죠. 여기서 높이가 얘도 반지름, 얘도 반지름 이렇게 된다. 이렇게 세 개 더해주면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2분의 1 R이 다 공통이니까 2분의 1 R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이 내접원에 있을 때, 내접원이 있을 때, 존재할 때, 그럼 반지름 있잖아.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될 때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둘레 길이 합을 하면 이 삼각형 ABC의 넓이가 된다. 이것도 함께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배운 거야, 그리고. 자, 그럼 이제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보자. 예제 3번 보면 첫 번째 같은 그림이 계속해서 나와, 이제. 이렇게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여기가 9야, 이렇게. 여기가 X야. 이게 여기가 8이야. 그림 그리는 것보다, 그리는 시간보다 문제 푸는 데 걸리는 시간이 훨씬 더 짧을 거야, 아마. 이게 D, 이거 뭐 E, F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 이렇게 됐을 때 X의 길이를 구하래. 너무나 쉬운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이 되겠지, 이렇게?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으니까. 얘하고 얘가 같으니까 여기 4죠, 4. 근데 전체가 9였으니까 여기는 뭐야? 5지. 근데 또 요 길이하고 또 요 길이가 같지. 그럼 또 여기가 5지. 그럼 5하고 8하고 더해줘서 13이 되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풀어주면 된다 이거지. 두 번째 문제도 똑같은 문제야. 똑같은 문제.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원이 있을 때 얘는 뭔가 좀 감자 같다, 그치? 자, ABC가 있어요. 이렇게 ABC가 있고 여기가 X, 얘가 4. 그럼 전체 여기가 7이야, 7. 그리고 얘가 5야. 이때 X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여기가 4니까 또 여기도 4지. 그럼 여기는 3이겠지. 여기는 3이겠지. 여기 2겠지? 그럼 여기가 2겠지. 똑같이. 그래서 그냥 바로 답을 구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쉬운 문제들이다 이거지. 자, 밑에 나와 있는 유제 문제들 한번 지금 풀어봅시다. 40쪽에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에 대해서 봅시다. 이게 너무 쉬워가지고 봅시다. 자, 얘가 접선이야. 원의 입장에서 보면 얘가 접선이지. AP가 AS가, AP하고 AS가. 여기를 A, B라고 해봅시다. 아, A, B라고 하면 되지. A라고 해서 똑같이 같으니까 길이가. A, A 해봅시다. 이렇게. 자, 요 P, BP를 B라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도 B겠지, 이렇게. 그지? 여기를 C라고 해보면 또 여기도 C겠지, 이렇게. 여기를 D라고 하면 또 여기도 D겠지, 이렇게. 자, 그래서 뭘 할 거냐면 AB와 CD를 더해볼 거야. AB하고 CD를 더해보니까 뭐가 되냐면 AB하고 CD 더하면 ABCD가 골고루 있지, 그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골고루 있지, 이렇게. 근데 AD하고 BC를 봐봐. AD하고 BC. AD하고 BC를 보면 여기도 A, B, C, D가 다 골고루 하나씩 있지. 그러니까 결국 A가 같다 이거지. 무슨 말이냐? AB 더하기 CD가 AD 더하기 BC랑 같다. 자, 정리하면 이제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에서 이렇게 AB랑 CD 더한 게 위아래 더한 거랑 똑같다 이거야. 오케이? 얘랑 얘 더한 게 얘랑 얘 더한 거랑 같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문제 풀어주면 돼. 뭐 그리는 시간에 풀겠어. 자, 예제 4번 봐봐. 예제 4번. 예제 4번. 2 더하기 5가 x 더하기 3하고 똑같다고. 그럼 뭐야 답이 x가? 4겠죠. 4. 그지? 2번에 7 더하기 x하고 10 더하기 12가 같다고. 뭐야 그럼 x가? 15가 되겠지. 15. 그지? 그 다음 3번에 3 더하기 7이 6 더하기 x하고 똑같겠지? 그럼 x가 뭐야? 4가 되겠지. 4. 그 다음 4번에 5 더하기 9가 5 더하기 9. 그게 x 더하기 5 더하기 2 더하기 4. 다시 말해서 x 더하기 얼마야? 11이지? 11. 그죠? x 더하기 11하고 14하고 같으니까 x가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양옆에 더한 게 위아래 더한 거랑 같다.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에서. 그렇게 간단하게 그냥 문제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들 한번 지금 바로 풀어봅시다.